응? 뭔 소리? 어. 네, 야, 방금 저 사람 나한테 귓속말 걸었는데 좀비 해주셨네. 고향강님?
누구?
응, 고향강님.
고향각이 누구야?
오이들?
닉네임이 저 세 글자야?
어. 아, 첫템 펄스인데, 나 참을게. 누군, 너 누군가 좋아할 것 같아요.
벌써 어딨는데?
오이. <laughs> 오이야.
가는 중. 개꿀, 개꿀, 개꿀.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개꿀, 개꿀. 광이니까 그냥 길 열어야겠다.
삼냐 중냐 스티브. 사대각, 에다. 에?
야, 해킹해. 야, 성훈아, 해킹해.
나 하고 있어.
빨리빨리 해킹해.
하고 있어. 좀비 오와. 저거 펄스 크리토지, 설마.
뭐라고?
<laughs> 펄스 크리토스 아까? 처음에 썼을 때.
어, 그랬을걸?
어쨌든 한 칸비가 벌써 달았더라.
아니, 쟤 손정우 리스데이버 존나 웃기네. 귀엽네.
응, 서와풍? 에헤이, 손전등은 광기야. 그거 아니야. 내가 가르쳐줄게.
아, 씨발, 죽었, 어, 나 죽겠다. 너무 살았죠?
너도 좀비를 놀리는 거 잘하네, 설아.
음, 아, 얘 근데 가- 중간에 가다가 포기하는데 너를 잡으려고 가, 포기했구나, 나를. 음,
일단 좀비 위쪽 가는 듯. 음. 레샤님은 고정 해킹 중이고, 좀비 기관. 오, 아버님. 큰일 났다.
아이고.
좀비 기차 폭탄 먹는 중. <clears throat> 레샤님 나한테 살리, 레샤님 나 살리러 오는 중?
찾았다. 시체끌이야.
아, 셋이 시체 끓이네? 오케이. 나 저 위에 살려.
응, 아픈, 응, 아픈이 살릴 수밖에 없어. <clears throat> 아래 시체끌.
잘 죽어, 성훈아.
계속 쫓는, 계속 쫓는지 말라고?
잘 죽어, 성훈아. 수고했어.
설아, 그거는 배신자잖아. 나보고 죽으면은 나는 저택, 나는 지옥으로 들어가.
아, 안 살리고 싶었는데. <laughs>
음, 잘못 들었나?
이제 해킹해야겠는데, 슬슬.
그치. 근데 중녀랑, 중녀, 삼녀 아직도 있다는 거 보면,
암수 어디? 피아노 해킹 중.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제 새 거라서 해킹 안 될 것 같은데. 머리라서. 음,
아, 어, 어, 어쩐지. 그래, 그래야겠다. 콜라 있는데 좀비가 없네. 에이까. 좀비 아무래도 레샤니 시체킹 같죠? 어우. 어? 나오죠? 어? 잠깐만.
암수 어디지?
그래서 중녀, 삼녀랑? 어, 지금이다. 아니, <laughs> 방금 레샤님이 드링크 먹고 도망간 거 봤다. 빼했다.
아, 성훈이 대신 내가 죽어버렸네. 아, 그냥 튈걸.
나 리타 시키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실수인 줄 리타 시킬 걸 그랬나? 삼냐 간다.
에헤이, 그거는 너무 안 맞잖아.
오, 하필 드링크가 있네. 돈 좋네.
어, 한번 죽여줄까? <laughs>
나 죽이면 너 죽는 거 알지? 거리 때문에.
흠, 맞긴 한데. 음, 이거 해킹 쓰냐 하죠? 저 오이 어그중. 응. 어, 우리 귀여운 주제에 저런 인기를 쓰다니 나도 너무 좋아.
아니, 이따구로 하면 어떡해.
<laughs> 근데, 근데 내 차, 근데 내 차님이 딱, 아, 맞게 해킹했어.
진짜 게임 터질.
야, 이렇게 빠르면은 설마 뉴턴이? 아니네. 소, 소이, 소, 소이님인데 나 처음 보는 사람. 외래들. 응? 샬시 저 사람 만나본 적, 만나봤어, 만나봤어요. 만나봤어요?
와, 야, 잘한다, 얘. 잘한다, 잘한다. 물론 날 죽이긴 역부족이지만.
응, 당연하지. 어, 팔독이랑 여섯 시 야외 세로격?
아, 이 새끼 자꾸 우어오네.
이거는 스위치 해킹하는 것보다는 파밍해야겠다.
응. 이게 오이.
손, 손절 맞췄나 보네.
슬슬 짜증날라 그래. 계속 따라와. 아, 이 사람이었네. 아스피리스였네. 키 유기하는 사람.
누가? 누가 키 얘기했어?
아스피리스.
<laughs>
<clears throat> 그래놓고 순진한 척, 아닌 척하는 저 사람. 너무 억울해.
근데 오늘 스치 뭐, 어디 있는지 봤어?
아우, 나 하나도 못 봤어. 일단, 보호는 없었어.
아, 음, 내 생각에는 레드 아니면 세시 쪽이 확률이 높다 이거.
아피리스는 어디서 죽었어? 난 도망갈래.
정답, 레드다. 그렇지.
성훈아, 너도 키우기 아니야?
나, 나, 나 방금 먹었는디? 난, 나는, 나는 유기야, 난 유기 같은 거 안 해.
응.
레드원 해킹 중.
이게 중앙, 중이 고정.
한 명이 아픈이 사이야 할 듯. 응.
나 아프님 살리러 갈게.
응. 레드 플리? 왜나 팜이 더 됐나 이거 근데 버프 채우는 거 준비하러 가요. 다행히 기술 열리네. 휴. 좀비 매니감 조심해.
아, 짜증나네, 진짜 참모. 고정죽, 고정 일반죽.
아 저모한테 아 저모한테 당했어. 아 근데 좀비가 거기 가면 좀 좀비가 거기 가면 레전드.
응. 나한테 온다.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준비 기, 중앙 기실감.
하나만 더 넣고 빠지. 다시 다시 감.
준비 중앙.
다시 한이 어글이네. 응.
여섯 시.
먹고 고정 고정 풀려있네. 어 안 풀렸네. 그래. 어 잠시만 타임.
이은,
나 기술 먹는데 소주를 아 오, 기억 많이 했다. 역시 천사가 누가 천사해줬어.
나 고마워하도록 해.
응? 럭키 비키하기 고맙네. <laughs>
<laughs>
좀비 기술 푸시 갑자기. 응, 중앙 기술이. 얼굴 풀렸고 좀비 열두 시. 아이.
뭐해?
나는 나 어디다 쏜 거지 바로. <laughs> 어디 뭐 어? 오, 타이밍 맞게 쌓였죠? 와, 그죠? 방금 좀비랑 같이 했는데? 어디서 본 장면이다.
아, 씨발.
오, 쉣! 와, 살짝 위험했는데, 이거? 힝, 나 원래 초대 같은 건 안 보내거든. 히히히.
라이트다. 근데 이 사람, 이거 다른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나?
응? 라이트는 다른 사람이 한다, 한다 했어.
아, 저 라이트 저건 이름 버렸는데, 라이트가 다른 사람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응. 어?
아,
아, 깜짝이야. 씨.
그러니까 별이 꽉 찬 별은 라이트가 아니래.
응, 맞아.
그럼 얘 아홉 시? 아홉 시랑 기차 겹이다. 얘 이거 캐나겠다.
기차 메인 아웃이 위쪽 방?
아, 이거 둘 다 말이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그러면은, 파밍하고 빠져야, 빠지는 것도 사 웨니도 스치 있다고요? 헐.
약간 이거 최악의 겹인데, 이거? 기차랑 아홉 시 사위니.
좀비 중앙.
한 번 나, 한 번 아홉 시 해킹 할게.
좀비 육방.
아, 아프니 하고 있네. 나이스.
좀비 육방.
걔 왜 갑자기 육방 같아? 라이트닝.
몰라. 고정.
<laughs> 여기를 버린다고? 여기 대박겹인데? 아, 여기 둘 다 말인데? 돌아온다, 돌아온다. 약간 드린, 드린다, 드린다. 아홉 시 얼, 얼마 정도 했어요, 아프니? 응. 아, 응. 좀비 아홉 시로 가요, 저시. 응.
아, 씨.
응. 잠깐만, 시체 너 아홉 시야?
좀비 해킹. 좀비 해킹.
음, 아홉 시면은 하기가 좀 힘들 수도. 이거 간 봐야 돼.
야, 들어 살려. 겹살해.
오야, 깜짝아.
좀비 철창.
헐.
야, 너는 소드로 뭘 하겠다고 소드로 그렇게 깔짝깔짝거리고 있냐?
에이, 딱 소드로 도망가려다가 저게 맞네.
아, 이거 잘하면 나 못 살려. 레샤 올리고.
방금 스키 하나 빠졌고. 진짜.
그냥 이거 격살해, 레샤야.
어, 지금이다. 너 살리고.
나이스.
그냥 이거 웬이 빠지, 웬이 아예 빠져야 할 수도.
기차로 가. 아씨, 이걸 이걸로 오네?
우리 어디가?
우리 아홉 시다.
그럼 아홉 시. 근데,
레샤 업을 나 살려줘, 바로.
어, 아프니 죽었고.
준비 아홉 시 갔어.
왔다, 왔다. 아까 스킬 썼, 하나 썼고. 쉣.
아, 근데 이거 나 버려야 되겠어.
어, 씨, 무섭다, 무서워. 브레이크 쓰고 튀어. 어.
리샤나 차를 살려야 돼. 나이스. 난 그냥 도망가야겠다.
아홉 시 어글.
이거 그냥 기아 풀게요.
이거 할 수 있는 방법이 누군가 사회인이, 사회인이 하다가 어글이라면은 그때 아홉 시나 기차해야 돼. 어, 씨, 좀비 기차 어글.
난 살아서 못,
뒤에 좀비 사회인이 갈 수도 있어요. 음. 어, 살리려면은 기차 통로에서 와야 돼요. 응, 서리가 오고 있고.
응, 같이 와, 해피맨. 나 해피맨 거네.
아프님 사회, 아프님 사회인, 어, 나 안 살려, 여기서? 음, 올라온다, 올라온다. 좀비 기차. 사회인이 가능하긴 해요. 사회인이 계속 가능? 좀비 슬슬 가는 것 같아요. 아니다. 좀비 다시 올라옴. 좀비 사회인이 갔네. 오, 쉣.
준비 어디?
좀비 기차? 야, 이거 가능하면 이길 수 있다. 나 아홉 시, 아홉 시 말 구십구야. 사회인이 풀 수 있어요? 나이스. 야, 이거 방법 있어요. 누군가 기차에서 죽어야 돼. 구야 말 구십구. 지금이야 기차를 풀어? 아예 뭐래. 아홉 시를 풀어. 나이스! 풀었다!
넥스트.
야, 내가, 와, 센스 있게 말 하나 넣고 빠지고 이티착하기 센스.
그러니까 왜 나 따라왔지?
근데 아까 좀비가 처음에 유, 그 네가 어그로 그 육방이랑 고정 갔을 때가 제일 큰 문제였다.
그러니까 이거 왜 따라왔지?
응.
이해할 수가 없어. <clears throat>
그치? 좀, 좀비 누구지? 유터님이네. 어, 맞나 본데?
유턴하면 유턴.
어이죠? 유터님도 하필 지가 맵이네.
사방이랑 사방 오른이랑 사방 왼이랑 삼겹인데? 사겹인데? 사방 세 개야.
어, 사방색이라고?
그리고 사방 오른쪽 야외도 하나 있고.
야, 거기 나도 지금 갈게.
철창에도 하나.
어우.
사방 사겹.
응, 나 서우이 붙음. 좀비 사방 왔다 왔다 왔다. 겹봤다 이거. 응, 한 명씩 다 붙어야 돼.
어, 좀 고정으로 갔다. 좀 고정으로 갔다.
아, 고정 갔어? 그러면은 뭐 안전해. 응, 고정 겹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 좀 고정 밖에 바깥쪽이었으면 제일 좋은데. 뒤엔 받는 데 없어요. 잠깐만 타임. 고정 또 육방겹이다. 어딘가에 있어. 오, 오른데.
좀비 고정 같은.
응, 좀 고정 직 고정 어딘가 고정 육방캠이거든. 어딘지 몰라. 고정 오른이면 이거 잡아야 돼.
아닌데?
응? 어디야?
보호도 없어. 아닌데? 이 새끼 고정 지키는 척 한 건가?
어, 씨, 심리전 그러네. 아,
고정이랑 고정 오른이랑 고정 오아 없어.
아 설마 거긴가? 육방 맨, 오, 맨 오른 아래방? 거긴가?
음, 나 살릴래?
아마 아마, 아마 거긴가 보다.
먹을 좀.
응, 갈게. 오, 잠깐만 이거 아니다. 씨. 아,
아, 이거 오바야.
하필 내가 딱 살리러 갈 때 딱 타이밍이 뭐.
그런가 보다. 육방 오른쪽인가 보다.
저희 시체 고아예요.
이거 아처 들고 와야 돼요, 둘 다.
양각 재면서, 음, 맞, 맞는 듯. 좀비 셋이 어글? 대신에 빨리 와야 돼요.
준비 셋이요.
오야.
아, 바로 뺐다.
응, 좀비 오, 오는 안에 와요. 빨리 사야 돼요. 왠지 여기서 직선으로 가. 오, 역시. 어, 대신에 여기서 직선하면 라스라가 와요. 으. 나오죠? 아, 전모.
기술 열어서 피나 채워야겠다.
전모 데미지 하다가 죽었어. 어우 마이 갓. 좀비 오이. 좀비 이거 기술도 가능하면 캠할 수도. 내가 다, 내가 다, 좀비 내가. 좀비 기술 간다? <clears throat> 다시, 아니, 다시 내가. <clears throat> 여기 올라오. <clears throat>
이건 말 해킹 중.
지금 오이 계속 그죠? 아, 고정 계속 가능해. 어, 슬슬 빼야 할 수도. 음.
응.
아, 좀비 다시 올라왔어. 계속 간, 아니다. 다시 아래 간. 스킬 쓰고 고정 간다.
앞틱 했거든.
아씨, 왜 여기서 나와? 아, 예상 못했다. 나 리타. 좀비 고정 간다. 고에서 죽었어. 좀비 오이 어그. 삼 독 지금 고정 돼 있어 가능해. 오, 와프님 나이스. 좀비 고정감.
일틱, 일틱.
나이스. 삼 도, 삼 도 얼마 남았죠? 좀비 삼 독 감. 오, 그래, 니가 육 방 해킹하고.
방도 말이다. 새거.
응, 좀비 아마 삼 도에서 진화 찍고 육 방 갈 수도. 아니네, 좀비 왔네.
육방에서 그거 한다. 진화한다.
응. 좀비 슬슬 삼 독 갈 수도 있어요, 조심. 삼 독 둘 다 죽으면 이거 게임 터짐.
좀비 아마 슬슬 육방 갈 수도 있고, 슬슬. 좀비 육방? 저거 풀렸나? 풀린 듯? 삼도까지 조심. 삼도 얼마 남았죠, 이제? <clears throat> 어, 지금, 가- 지금입니다. 한 명이, 그죠, 아프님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차이 좀비가 캠,